고급 골드팩 10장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! 가자! 고! 테두리가 보이네요. 자, 첫 번째 테두리는 네, 히어로고요. 오, 여기 테두리가 3개 연속으로 3개 중에 플레가 2개? 와, 플레 2개 나왔습니다. 플레 2개, 히어로 2개. 이쪽은 히어로가 하나 또 나왔어요. 히어로 또 볼게요. 히어로 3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정확이랑 수비가 높아요. 정확이랑 수비가 높고 선구도 꽤 괜찮은 LG 손주인 핸드마스터가 또 나왔어요. 나이스. 시너지하기 좋게 정밀 타격 붙어서 나왔네요. 자, 오른쪽은요. 오, 나쁘지 않아요. 내려볼게요. 팀은요. 아, 해태덱이 아닌데 해태덱에 필요한 카드가 나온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김성한이네요. 아, 해태덱에도 이미 있습니다. 김성한 나왔습니다. 요거는 시너지용으로 잘 넣도록 하겠습니다. 등증량 61. 오, 정파선주 잘 붙어있네요. 뒷면은요? 배수. 오, 배팅머신 붙어있는 김성한. 플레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플레 스탯은요. 요거는 선주수가 조금 높아요. 팀은요? 차팀? 아니군요. 롯데네요. 한영준인 것 같습니다. 한영준 맞습니다. 네, 한영준 유격수 카드입니다. 등장량은요? 54가 붙어있고요. 정밀 타격이 붙었는데 이렇다고요? 아하. 뒷면은요? 예, 정주집. 네, 지읒지읒지읒으로 맞춰서. 자, 나만의 팩 뜯어보겠습니다. 갑니다. 얍! 오, 자팀 플레! 원년도 삼성 자팀 플레가 나왔습니다. 황규범 카드이고요. 등증량은요? 51. 예, 등증망인데요. 제구에는 잘 붙어있네요. 뒷면은요? 국결승입니다. 국결승. 얍. 오! 승찬 코아가 나왔어요. 다른 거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승찬 코아. 예, 파워 등증방. 강초문이요? 네, 좀 이따 봐드릴게요. 오, 김재환. 스테이지 꽤 좋대요. 김재환을 골라보겠습니다. 김재환 또 나왔어요. 예, 16시즌에 이어서 예, 한 살 더 먹고 김재환이 또다시 나타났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오, 재원이 나왔어요. 오재원. 등증량은요? 56이고요. 뒷면은요? 훈역대입니다. 예, 훈중이 두 개가 붙어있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재원 골라봅니다. 오, 자, 팀이 아닌 게 아쉽네요. 자, 임창용 등정량 58 되겠고요. 뒷면은요, 위광감입니다. 플레 나왔습니다. 그리고 03 박한이. 자, 김재박 플레는요, 등증량 58, 뒷면은요, 역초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03 박한이는 제가 한돌이에 덜 돼 있어요. 플레가 있지만 지금은 박한이를 먹어야 할 때입니다. 뜯어볼게요. 갑니다. 플레, 자티 플레 가자. 우. 아, 히어로. 11장의 히어로 중에 하나가 나왔습니다. 정확이 높은, 수비가 좋은, 네, 모창민인 것 같네요. 안타를 쳐주세요, 모창민. 모창민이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정확 시너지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골드팩을 뜯어보겠습니다. 뜯어볼게요. 10장 갑니다. 가자! 고! 여기서 좋은 거 주려고. 자, 일단 본계정에는 플레가 많이 나와서 44444. 여기는 히어로가 일단 3개 보이고요. 스페셜 1개, 스페셜 3개. 플레 보입니다. 플레 보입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건 플레가 2개. 여기도 플레 2개예요. 다음 히어로는요? 아하. 전준우 한돌 안 됐어요, 아직 다. 오, 좋습니다. 샤샤샤샤샤샤 나왔어요. 자, 왼쪽에 있는 카드 스탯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왼쪽 카드 스탯은요. 오, 네, 정확히 조금 낮은 게 아쉽지만 나머지가 상당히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. 팀을 볼게요. 팀은요? 아, NC가 나왔어요. NC. 또 모창민? 아하, 연속 출연 모창민. 나만의 팩에 이어서, 예, 여기서도 나왔습니다. 오, 파워가 18이 붙어있고 레전드가 붙어있어요. 20을 무려 올려줬네요. 등증량 64. 뒷면은요? 레이에, 와, 세 번째 스킬 참을성도 괜찮아요. 네, 모창민, 레이에 참, 모창민. 자, 오른쪽 스탯 볼게요. 오, 아까 거보다 더 좋습니다. 오, 정파 주수. 오, 4팀이어야 되는데, 오, 야. 팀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 카드의 팀은요. 아하, 안타깝게도 키움이 나왔어요. 키움의, 아, 고종욱인가요?
고종욱이 나왔군요. 고종욱 컨업이 아니라고요? 자, 스탯이 엄청나게 뽑혔는데 컨업이 아니고요. <laughs> 훈 풀 붙어있습니다. 훈중 그리고 풀스윙 히터가 붙어있는 고종욱입니다. 등증량 52, 등증망이고요. 뒷면은요? 와, 배훈풀. 이야, 스킬이 둘 다 좋아요. 레이에 배훈. 이열. 괜찮은 스킬들의 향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나팩 가겠습니다. 첫 번째 나팩은요. 얍! 김재환 세 번째. 네, 3재환 나왔습니다. 예, 3연타석 홈런. 오, 김한수 플레이 그리고 양신. 스탯은 양신이 더 좋아요. <laughs> 등증량 63. 오, 뒷면은요? 매득정. 플레이 골라보겠습니다. 김한수가 없고요. 오, 또 플레이 연속으로 나왔네요. 정민철 다시 나왔고요. 등증량이 54고요. 제구가 조금 안 좋네요. 뒷면은요? 오, 결자해지 이닝히터. 색깔은 좋아요. 최병용 나왔습니다. 커아 시즌이네요. 컨 다운이고요. <laughs> 등증 망입니다. 50회짜리가 나왔고요. 제구가 8, 9위가 9. 이야, 제구이 동시몰락. 뒷면은요? 252. 야, 스킬 도망. 예, 플레이인데 커아 시즌인데 이렇게 뽑혀난 건 처음 보는 것 같네요. 롯데 김종훈 아닌 삼성 김종훈이 나왔네요. 등증량 54짜리. 오, 3금 나왔습니다. 베슬애가 붙어있는 3금 김종훈이 나왔습니다. 플레이 나왔습니다. 라이브 정수빈. 여러모로 괜찮을 것 같네요. 시즌 끝날 때까지는 라이브 선수 판타지 라인업으로 쓸 수 있고요. 판라가 끝나고 나면은 정확 시너지로 넣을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등증량 62. 뒷면은요? 정태우. 네, 정수빈스러운 스킬이 붙어 있습니다. 갑니다. 고! 아하, 7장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. 이럴수가. 자, 스페셜이 나왔습니다. 수비가 좋은 나주환 라이브네요. 이런. <laughs> 일단 나주환이 언제 떡상각이 될지 모르니 나주환을 일단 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0장 이상 냠냠하고 계신 문수변을 또 수변해봅니다. 현재는 결정구 크리너 킬러 위극복 다 서브 사이즈입니다. 문동환 수변 가자! 갑니다! 고!
네, 한 번 더. 한 장 더 드시겠답니다. 우걱우걱 냠냠쩝쩝 맛있게도 드시네요. 첫 번째는요, 저격수. 두 번째는요, 셋업맨. 세 번째는요, 마구연마. 네, 저센마. 하, 갑니다. 가자! 고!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. 아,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. 하, 할 말을 잃었어요. 예, 야전지휘, 국보투수, 승승장구. 야, 나름 초록 3개를 붙여주긴 했는데 이건 아닙니다. 이건 아니에요. 오늘 스변 하나 더 하겠습니다. 남은 스변권은 양준혁에서 쓰겠습니다. 자, 골드팩 10장 뜯어보겠습니다. 갑니다. 고! 여기도 2, 3, 5 가나요? 부악! 자, 테두리 보이고요. 2개 보입니다. 테두리 2개 중에, 아, 둘 다 히어로. 자, 이쪽에는요, 테두리가 또 보이고요. 테두리 2개. 플레이 하나 있네요. 히어로 하나 더. 오! 마무리급인 것 같고요. 괜찮은 스탯을 가졌고요. 팀은요? 아, 또 하나 구대성이네요. 아하. 그 969다. 이게 컨다운이에요. 다시 <laughs> 자세히 보니 이게 컨다운이네요. <laughs> 역시 969. 대단합니다. 아, 등등이 37. 예, 광야, 강. 자, 마지막 플레 보겠습니다. 스탯은요? <laughs> 마지막까지 수비왕. 팀은요? 오비네요. 빠염. 김강수, 강영수인가요? 김강수군요. 야, 이게 컨다운이라고? <laughs> 와, 수비가 빨간색인데 게다가 컨다운이에요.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수비대장 붙어있고요. 역시 등장량 52인데 수비에 한 14가 붙어있습니다. 뒷면은요? 수좌정. 아, 망이네요.
오늘의
라스트 컨텐츠. 스탯이 충분히 높아서 에이스 킬러가 발동하지 않을 것 같은 양신을 스변합니다. 양신 스변 갑니다. 가자! Go! 뭐가 나왔나요? 화면이 깨지면서 지금 이펙트니 뭐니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. 첫 번째 스킬은요? 회색이고요. 정면 승부. 두 번째는 초록색, 참을성. 세 번째도 초록색. 네, 세 개 다 망이었군요. 잡잡잡. 훈련 중독. 아, 훈참. 아, 일단 얘는 여기서 스변을 종료하겠습니다. 네. 이 덱은 클전에서 사용하긴 하는데, 그래서 딱히 이 덱이 아주 강할 필요는 없어요. 예, 훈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.